할렐루야. 귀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우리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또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우리 따스한 눈빛으로 우리 반갑게 인사 나눌 텐데, 좀 멀리 떨어져 있는 분들하고는 우리 두 손 흔들면서 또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별로 반응이 <laughs> 오늘은 1월 이제 마지막 주의 주일이자 우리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을 기념하는 주현절 우리 넷째 주일이기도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삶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우리 걸음을 선한 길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믿음으로 걸어가는 길, 바로 우리 믿는 자의 걸음임을 우리 결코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번 주간은 우리 설 연휴 기간이기도 합니다. 어렵고 힘들 때이지만 주의 은혜로 이기고 무엇보다 우리 부모님과 가족, 친지들과 안전한 명절 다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제 명절이니까요, 우리 새해 인사 한 번 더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하나님 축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하나님 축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명절에 친지를 만나들 때 보통 우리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하잖아요. 근데 우리 믿는 자니까 꼭 새해 하나님의 축복 많이 받으세요. 꼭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산상에 올라서 증거하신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7장 12절의 말씀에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 말씀을 통해 사실상 산상수훈의 말씀은 이제 끝을 맺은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쭉 보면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의 성품이 어떠해야 하는가? 그리스도인 된 저와 여러분의 성품이 어떠해야 하는가? 팔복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그 성품을 가지고 이 땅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우리가 어디에 속했느냐? 하나님께 속한 천국 백성임을 잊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이웃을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사람에게 보이고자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의롭고 정직하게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하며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먼저 대접할 줄 아는 자, 그러한 것이 이 산상설교의 이제 결론이었습니다. 즉 세상 가치, 세상 법이 아니라 영적 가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 바로 천국 백성된 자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세상의 가치, 세상 법이 아니라 영적인 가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기를 다시 한번 소망합니다.
그리고 13절 이하의 이 세 가지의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삶에 적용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앞에서 나눴던 13절, 14절의 말씀을 통해서 생명으로 인도하는 좁은 문, 좁은 길로 너희가 들어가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좁은 문, 좁은 길은 바로 예수님이라 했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를 가리켜 생명으로 인도하는 구원의 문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문은 열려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이 좁고 협착해서 들어가는 자가 적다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문을 지나려고 하면 죄된 본성, 습관들, 옛사람은 벗어버려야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 본성대로, 내 의지대로 살아가는 것 마땅히 여겼는데 그 모든 것을 내어버려야 주님 안에서 거듭나야 들어갈 수 있는 문이고 길이기에 찾는 자가 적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좁은 문, 좁은 길을 걸어가지 않으셨습니까? 십자가의 길을 행하셨습니다. 그것이 고난의 길임을 우리가 잘 알지만 그 길을 지나고 나니까 어떻습니까? 생명과 영광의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믿는 자로서 이 땅을 살아갈 때 분명히 믿음 지키기 위해 당하는 어려움들, 고난의 문제들이 우리 가운데 생겨나게 됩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믿음으로 행하는 그 길이 고난이 아니라 생명이고 영광임을 알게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 지키기 위해 만나는 어려움이 있다면, 수고와 혹 고난이 찾아올지라도 이것이 하나님께 기쁨이고 영광이 됨을 알고 좁은 문, 좁은 길을 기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좋은 나무, 나쁜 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또 우리 삶의 적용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죠. 믿는 자가 피해야 할 것이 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우리 15절의 말씀을, 우리 본문 7장 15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께 속한 자들을 속이는 거짓 선지자들, 이들의 정체를 분명히 말씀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무엇입니까? 노략하는 이리라고 했습니다. 강도이고 사기꾼이고 속이는 자들인데 문제는 저들의 모습이, 겉모습이 어떠합니까? 양의 옷을 입었다라고 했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이들이 강도인지 사기꾼인지 구분이 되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니 저들에게 속는다는 겁니다. 21절의 말씀을 보면 이들도 주여 주여 찾는다라고 했습니다. 양의 옷을 입은 이 거짓 선지자들도 우리와 똑같이 주님을 부르고 예배한다는 것이죠. 기도도 하고 열심히 헌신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실제로 저들이 선한 일도 하는 것처럼 보이죠.
겉으로 볼 때는 우리와 다를 바 없어 보인다는 겁니다. 흔히 사람들이 이단 공동체에 갔다가 와서 하는 말들이 무엇입니까? 저들도 굉장히 뜨겁게 예배한다는 것이죠. 말씀도 좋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디모데후서 3장 5절에 우리에게 구별하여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내게 돌아서라. 아멘. 양의 옷을 입어서 양인 체하지만 무엇입니까? 그 속은 노략하는 이리이죠. 그 모양에 속아 넘어가게 되지만 그들은 무엇입니까? 주님을 부인하는 자들이고 저들 가운데 섞이는 것을 우리는 주의해야 하는 것입니다. 속이는 사기꾼들이고 이들은 무엇입니까? 자들이 속이는 자임을 드러내지 않은 것이죠. 에덴 동산에 찾아온 이 사단은 아름다운 피조물의 모습을 가지고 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습니다. 사단이 뿔 달린 흉측한 모습으로 찾아온다면 누가 저들의 미혹과 유혹에 넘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광명한 천사처럼 양의 옷을 입은 자처럼 찾아와서 미혹하니까 유혹되는 것입니다. 이후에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이 사단의 모습이 평생토록 배로 기어다니고 흙을 먹게 되지만 처음은 어떻습니까? 양의 옷을 입고 찾아온 것이죠. 그러나 그 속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노략하는 이리라고 했습니다. 저들을 가리켜 이 간교한 자라고 했습니다. 간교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주 지혜롭고 슬기로워서 남의 마음을 잘 알아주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래서 쉽게 속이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히 바꾸어 저들을 미혹했습니다. 하나님처럼 된다라는 그 본성, 죄된 마음을 자극했습니다. 그래서 저들 마음 가운데 거짓된 확신을 갖게 하고 거짓된 믿음을 갖게 해서 죄 가운데 빠지게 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22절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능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아멘.
하리니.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거짓 선지자들도 능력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속는 것이죠. 그런 모습에 속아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저들을 향해서 또 이어서 23절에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 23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내 뜻대로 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들의 정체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주님을 찾고 능력도 행하지만 아버지의 뜻과는 무관한 자들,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사람의 영광, 세상 영광에 취하여 살아가는 자들, 그날에 주님께서 밝히 보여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세의 징조 가운데 하나가 무엇입니까? 표적을 행하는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등장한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24장 23절, 24절에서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이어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저들도 헛된 것으로 미혹하여 믿는 자들을 엉뚱한 곳으로 이끌어가지 않습니까? 이 시대에 얼마나 많은 이단들이 있습니까? 자신들을 교주, 재림주라 말하지 않습니까? 얼토당토하는 것인데 그들 가운데 미혹되어 진짜처럼 믿는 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미혹하는 자들도 분명히 문제이지만 미혹당하는 것들도 우리는 조심해야 하는 것이죠. 속이는 것은 분명히 나쁜 것입니다. 하지만 속는 자들도 그 잘못됨이 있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헛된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욕심에 이끌리는 삶의 모습이 더 많기 때문이죠. 혹시 사기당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뭐 없으시면 감사한 일이고, 있으시면 다음에는 그런 일이 없도록 우리는 주의해야겠죠. 근데 사기를 당하는 이유들이 무엇입니까? 결국은 우리 욕심으로 인함이 대부분일 때가 더 많죠. 제가 대학생 때인데 사기까지는 아닙니다. 이제 고속버스를 타고 이제 시골에 가는 길인데, 그때만 해도 휴게소에 들리면은 그 차량으로 들어와서 물건을 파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언제적 얘기를 하시는 거야? 저 대학생 때 그랬습니다. 그날도 이제 휴게소에 들렸는데 한 두 분의 건장한 남성분들이 금장시계를 들고 이제 탄 거예요. 이것이 날이면 날마다 오는 물건이 아니라고 하면서 금장시계를 보여주는데 저는 맨 뒷자리에 있었거든요. 반짝반짝한 게 보기에도 보암직하고 뭐 그러죠, 제 눈에. 그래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3만 원밖에 안 한다는 거죠. 금장시계를 3만 원에 살 수 있다라는 거. 현혹 혹 타지 않겠습니까? 마진 없이 손해보면서 자기들이 판다고 하면서 5개밖에 남지 않았다고. 속이는 말이죠. 근데 그때 제 마음이 혹하는 것이죠. 뻔한 거짓말인 건데 어떻습니까? 제 마음에 있던 그 욕심이 저도 이제 발동이 된 거죠.
사지 않으면 마치 손해보는 것 같이 들면서 마음이 급해지는 겁니다. 주머니에 손을 넣어봤더니 2만 원밖에 없습니다. 얼마나 제가 마음이 아쉬웠는지 모릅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어떻습니까? 저와 같은 사례가 참 많았고 저희 친구들 중에 산 경우가 있는데 오래 가지 않고 다 벗겨지고 뭐 쓰지도 못하는, 우리나라 돈으로 한 5천 원이면 살 수 있는 그런 시계인 거죠. 속이는 자이죠. 하지만 그게 우리 마음에 미혹이 돼요. 정말 좋은 것처럼 보여서 우리가 입게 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사실 이 물건들은 그냥 에이 어쩔 수 없지 뭐 하고 버려버리면 그만이지만 이것과 비교하지 못한 우리 영혼을 약탈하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정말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양의 옷을 입고 있으나 그 속은 노력하는 일이라 우리의 삶을 파괴하는 것이죠. 이들을 구별하여 물리쳐야 하는 것이고 주변의 이들과 인정으로 하지 말아야 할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들을 구별하는 방법이 있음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어떻게 구별할 거냐? 우리 본문 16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느니라. 이러므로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똑같은 말씀이 앞뒤로 반복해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어떻게 거짓 선지자들을 우리가 구별할 수 있습니까? 그들이 맺는 열매를 통해 그들을 알 수 있습니다. 열매는 속일 수 없는 거죠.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를 맺어갈 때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그 사람의 첫 인상으로 판단할 때가 있죠. 인상이 참 어두워 보여서 아, 저 사람은 참 마음도 어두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지내다 보니까 그 사람의 성품이 어떠한지, 그 삶의 모습이 어떠한지 그 속의 것이 자연스럽게 겉으로 드러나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별로였던 사람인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참 저 사람은 진국이야 이렇게 생각되는 사람이 있고, 처음에는 참 보기에 좋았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참 저 사람은 별로네 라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시간이 지나면 저들의 삶을 통해서 맺어지는 열매로 알 수 있는 것이죠. 가시나무에서 포도가 맺겠느냐? 아무리 포도나무로 위장하지만 가시나무라면 포도나무를 맺을 수 없는 것이죠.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얻을 수 있겠느냐? 얻을 수 없는 것이죠. 열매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양의 옷을 입고 겉을 아름답게 속여 그럴듯하게 보일지라도 결국 열매를 통해서 저들의 실체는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본성은 겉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너희가 천국 백성이라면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야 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우리에게 도전을 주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맺는 열매를 통해 저들을 나무를 아는 것처럼 너희가 참된 그리스도인지 아니면 모양만 그리스도인인지 우리 삶의 모양으로 열매로 우리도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열매는 눈에 보이는 열매가 아니죠. 세상 가치로 따질 수 있는 열매가 아닙니다. 좋은 것 주시는 하나님께서 그 좋은 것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즉 좋은 열매 무엇입니까? 성령의 열매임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삶의 자리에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 맺어가는 걸 통해서 내가 성령님께 속한 하나님의 백성임을 우리가 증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들이 우리 삶에 맺어가야 하는 것이죠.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완악합니다. 여전히 심술맞습니다. 고집스럽고 양보하거나 배려하지 않습니다. 섬기는 거, 나누는 거 싫어합니다. 그 사람의 무엇을 보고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있는 겁니까? 단지 교회에 출석하는 것으로 그리스도인이라 말할 수 있는 겁니까? 직분 맡은 것이니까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있는 겁니까? 직분은 결코 열매가 아니죠. 직분을 감당함으로 맺어지는 것, 이것을 우리가 열매로 보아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안에 사랑의 열매가 맺어가고 있습니까? 우리 안에 기쁨의 열매가 맺어가고 있습니까? 화평케 하는 열매가 맺어가고 있습니까? 오래 참을 줄 알고 이웃을 긍휼히 여길 줄 아는 선하고 착한 열매가, 충성되고 온유한 열매, 절제된 열매가 우리 삶의 자리에 맺어가야 하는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내가 너희를 안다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 본문 7장 17절 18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진리의 말씀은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하고 단순합니다. 좋은 나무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고 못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아름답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본질적으로 선하고 뛰어나고 구별될 만한 것입니다. 누가 보더라도 아름답고 귀중하고 칭찬할 만한 의미가 담긴 겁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맺어야 할 열매라는 것입니다. 누가 보아도 기쁨이 되고 누가 보아도 은혜가 되는 열매, 저와 여러분이 맺어가는 것이죠. 아름다운 열매는 좋은 나무로부터 맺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나쁜 열매는 못된 나무로 맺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열매를 아름답게 맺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좋은 나무임을 인정받게 되는 것이지. 우리가 못된 열매, 나쁜 열매를 맺으면 우리가 나쁜 나무였음을 우리가 증거되는 것이죠. 나무와 열매는 이처럼 연결되는 겁니다. 아무리 포장해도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이단의 열매들을 보십시오. 신실한 채, 거룩한 채, 능력이 있는 채 하지만 결국 저들에서 드러나는 열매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가정이 파괴됩니다. 저들 가운데 들어가면 가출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가정이 깨어져서 이혼하죠. 학업과 직장을 포기하는 젊은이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악한 자들의 사리사욕에 채울 뿐이지 저들의 삶이 완전히 낭비되는 것이죠. 그래서 무서운 겁니다. 이들을 향해 19절에 말씀하기를 뭐라고 말씀합니까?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못된 나무죠, 찍어 불에 던져 살라버릴 거라고 말씀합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들, 거짓 선지자들이죠. 속이는 자들이죠. 이들의 끝은 뻔합니다. 그래서 더 악독하게 유혹하고 미혹하는 것이죠. 겉과 속이 다른 자를 여러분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신앙과 생활이 분리된 자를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겉으로 거룩한 체하지만 그 속은 악한 노력하는 이리들을 우리가 물리쳐야 하는 것이죠. 겉모습은 그럴듯합니다. 마치 가시나무 엉겅퀴 있는 자들이 무화과와 포도나무처럼 위장해서, 그런데 얼마 가지 않아 그들의 실체가 드러나는 것이죠. 잠시는 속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오래 속이지는 못합니다. 가짜는 모방할 수 있어도 진짜는 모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믿음 좋은 채, 거룩한 채 한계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면 우리가 저절로 맺게 되는 아름다운 열매들이 있죠.
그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속한 곳이 어딘지를 우리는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바뀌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안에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믿으셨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 말씀을 준행하기를 기뻐하는 삶이 되기를 다시 한번 소망합니다. 더욱 정확히 살펴보면 좋은 나무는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좋은 나무 되시는 예수님께 우리가 붙어있는 가지입니다. 그러니 어떻습니까? 우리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좋은 나무 되시는 예수님께 꼭 붙어있기 때문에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공급받고 주님이 주시는 능력을 공급받고 주님이 주시는 그 뜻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면 절로 열매 맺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가지가 떨어지게 되었을 때 우리는 말라 버려 살라지게 될 뿐이죠. 요한복음 15장 5절 6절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지 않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벌리어 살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아멘. 좋은 나무 되시는 예수님 안에 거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구원받은 자로서 여러분 어떠한 열매를 맺어가고 계십니까? 우리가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앞서서 잠깐 나눴는데 우리 안에 사랑의 열매가 맺기를 소망합니다. 기쁨의 열매들이 맺어가길 소망합니다. 화평하게 하는 열매들이 맺어가길 바랍니다. 오래 참을 줄 알고 긍휼함으로 자비를 베풀 줄 알고 그 선하신 그 뜻 가운데 충성할 줄 알고 그 온유와 절제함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을 무엇보다 기뻐하는 참된 그리스도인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때 우리가 아름답게 열매를 맺게 될 것이고 그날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너를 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더 큰 일에 하나님 앞에 참여할 수 있는 거룩히 구별된 능력 있는 주의 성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된 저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좋으신 나무 되시는 예수님께 꼭 붙어있게 하여 주셔서 아름다운 열매 맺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다 어렵다는 이때이지만 생명의 길, 비록 좁고 협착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길임을 알고 다른 것에 타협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우리 발걸음을 옮겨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염려, 근심, 걱정에 우리의 마음 빼앗기는 것이 아니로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으로 이끌어가는 귀한 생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